안녕하십니까, 솔바위농원입니다. 뒤에 보이는 게 지금 뭔지 아십니까? 바로 하우스입니다. 연동하우스. 폭은 7m에 길이가 70m 연동하우스인데 한 대략 1000평 정도가 됩니다. 1000평. 요즘에 하우스 짓는데 정말 비싸잖아요. 정말 비싼데 이 하우스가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철거를 해야 됩니다. 철거를 해야 되는데 하우스 지은 지는 한 7년 정도 됐고 상태는 뭐 비닐이만 좀 상태가 안 좋지 어차피 이제 관리를 안 했으니까 파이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세고 괜찮아요. 안에 뭐 자재들도 진짜 뭐 다 A급이고, 그래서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이거를 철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안에 내부를 한번 보여주고 제가 다시 금액이라든가 이런 걸 갖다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에 한번 보실까요? 자, 여기 지금 이렇게 5동이 이렇게 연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5동이 연동으로 되어 있는데 요즘에 뭐 비닐하우스 짓는 1000평 정도 연동하우스 비닐하우스 진다 이러면 가격이 진짜 만만치 않죠. 예, 가격이 만만치 않는데 이게 뭐 어쨌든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그 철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어쩔 수가 없고 이쪽에 뭐 동물들 다 키우던 것도 있고 이 안에 보면 자, 이 안에 한번 딱 들어와 보니까 예, 예전에 뭐 커튼 시설 이런 걸로 다 돼 있었어요. 저쪽에 이제 딸기 같은 거 체험하고 그랬던 거라서 베드 시설도 한동안 돼 있고, 예. 커튼이 여기 보세요. 커튼 보면 예, 오래 안 돼 가지고 색깔이 하얘. 예, 색깔이 너무 하얘. 이게 너무 좋아 이거. 그리고 저 안에도 또 이렇게 또 다른 이렇게 그 터널식으로 해갖고 하우스가 또 있고, 지금 여기 쭉 보면 상태가, 파이프 상태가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은데, 너무 좋고 좋지만 뭐 어쨌든 개인 사정에 의해서 이거는 철거를 해야 할 수밖에 없고, 이 옆에 뭐 옆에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이거 진짜 처음에 설치를 할 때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돈이 많이 들었을 텐데, 자, 그래서 요거 지금 약 1000평 정도 되는데, 지역은 경기도 평택, 약 1000평 정도 되는데, 이걸 어차피 뭐 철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철거해 가는 조건에, 예, 직접 와서 철거를 해야 됩니다. 철거를 해야 되고, 뭐 금액은 지금 대략 이야기한 게 한 1300 정도 이야기를 합니다. 1300 정도 얘기를 하고, 사실 이거를 지금 이 정도를 지려면 평당 거의 뭐 20만 원이 넘죠. 연동하우스 같은 경우는 20만 원이 넘으면 뭐 어휴, 엄청나네. 계산만 해도. 근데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 안에 지금 보면 아, 뭐 이것저것 설치가 많이 돼 있었어요. 예, 설치가 많이 돼 있어 가지고, 야, 너무 아깝습니다. 저기는 완전히 한 2년 동안 여기에 관리를 안 해가지고 뭐, 이야, 이게 뭐 엄청납니다, 이거. 자, 이렇게 돼 있고, 하여튼 내부는 뭐 이 정도면 어쨌든 뭐 풀이 있어서 그렇지 파이프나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상태가 굉장히 A급입니다, 여기. 예. A급이고. 예.